2024년 10월 27일 연중 제30주일 제1독서 예레미야서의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야곱에게 기쁨으로 환호하고 민족들의 으뜸에게 환성을 올려라. 이렇게 외치며 찬양하여라. 주님, 당신 백성과 이스라엘의 남은 자들을 구원하소서. 내가 이제 그들을 북녘 땅에서 데려오고 땅 끝에서 모아들이리라. 그들 가운데에는 눈먼 이와 다리저느니 아이를 뺀 여인과 아이를 낳는 여인도 함께 있으리라. 그들이 큰 무리를 지어 이곳으로 돌아오리라. 그들은 울면서 오리니. 내가 그들을 위로하며 이끌어 주리라. 물이 있는 시내가를 걷게 하고 넘어지지 않도록 고든 길을 걷게 하리라. 나는 이스라엘의 아버지가 되었고 에프라임은 나의 마다들이기 때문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제2독서 히브리서의 말씀입니다. 모든 대사제는 사람들 가운데에서 뽑혀 사람들을 위하여 하느님을 성기는 일을 하도록 지정된 사람입니다. 곧죄 때문에 예물과 재물을 바치는 것입니다. 그는 자기도 약점을 짊어지고 있으므로 무죄하여 길을 벗어난 이들을 너그러이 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연약한 탓에 백성의 죄뿐만 아니라 자기의 죄 때문에도 재물을 바쳐야 합니다. 이 영예는 어느 누구도 스스로 얻는 것이 아니라 아론과 같이 하느님에게서 부르심을 받아 얻는 것입니다. 이처럼 그리스도께서도 대사제가 되는 영광을 스스로 차지하신 것이 아니라 그분께 너는 내 아들, 내가 오늘 너를 낳았노라 하고 말씀하신 분께서 그렇게 해주신 것입니다. 또 다른 곳에서 말씀하신 그대로입니다. 너는 멜키 체댁과 같이 영원한 사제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복음, 마르코 복음 10장 46절에서 52절의 말씀입니다. 그 무렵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많은 군중과 더불어 에리코를 떠나실 때에 티메오의아들 파르티메오라는 눈먼 거지가 길가에 앉아 있다가 나자렛 사람 예수님이라는 소리를 듣고 다윗의 자손 예수님 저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하고 외치기 시작하였다. 그래서 많은이가 그에게 잠잡고 있으라고 꾸짖었지만 그는 더욱 큰 소리로 다윗의 자손이시여. 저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하고 외쳤다. 예수님께서 걸음을 멈추시고 그를 불러오너라 하셨다. 사람들이 그를 부르며 용기를 내어 일어나게 예수님께서 당신을 부르시네 하고 말하였다. 그는 겉옷을 벗어 던지고 벌떡 일어나 예수님께 갔다. 예수님께서 내가 너에게 무엇을 해주기를 바라느냐 하고 물으시자. 그 눈머니가, 스승님, 제가 다시 볼수 있게 해 주십시오. 하였다. 예수님께서 그에게, 가거라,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고 이르시니, 그가 곧 다시 보게 되었다. 그리고 그는 예수님을 따라 길을 나섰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의 묵상. 독서와 복음을 함께 읽다 보니 눈에 띄는 구절이 있습니다. 제1독서에서 주님 구원하소서 라고 외치라고 되어 있는데 복음에서는 파르티메오가 과연 다윗의 자손 예수님 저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라고 외치고 있다는 점입니다. 많은 이가 그에게 가만히 있으라고 하였지만 그는 더욱 큰 소리로 외쳤다고 말합니다. 그를 꾸짖었던 이들은 그가 길을 가시던 예수님께 방해가 된다고 생각하였고 또 어쩌면 너무 많은 이가 예수님께 도움을 청하며 외쳐댔기에 예수님께서 그들을 다 상대하실 수 없다고 생각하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에레미아 서에서는 이렇게 외치며 찬양하여라 라고 말합니다. 구원하소서 라고 외치는 것이 자신을 도와주시기를 요청하는데 그치지 않고 구원하시는 하느님에 대한 찬양이 되기 때문입니다. 하느님께서 당신 백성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알기에 그분께서 구원 능력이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분을 향하여 외칩니다. 주님께서는 당신 백성에게 그러한 신앙을 바라셨습니다. 복음에서도 파르티메오는 예수님께 자비를 청하며 외쳤는데 예수님께서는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람들이 꾸짖는데도 그가 외쳤던 것이 그의 찬양이고 신앙 고백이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를 불러오라고 하시고 사람들 앞에서 그가 자신의 입으로 치유를 청하게 하심으로써 그의 믿음을 드러내십니다. 바르티메오는 예수님께서 자신을 고쳐 주실 수 있음을 의심 없이 믿고, 이로써 그를 꾸짖던 사람들 앞에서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다시 찬양합니다.